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지금 우리나라 상황으로는 현재 교육으로 아이들을 행복하게 한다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해요. 왜 그러냐면 지금 우리 사회 전체가 학벌이 존재하고 어, 부모의 욕심이라든가 이런 여러 분 여러 가지가 복합돼서 애들이 거의 학원으로만 전전을 하고, 그러면 실제로 아이들이 하고 싶은 일들은 하나도 하지 못하는 상황이 되는 거죠. 오로지 국어, 영어, 수학 이런 중요 과목에만 그냥 몰입되어지고, 그러다 보면 애들이 행복을 찾는 거는 공식적으로 행복을 찾기보다는 안 좋은 쪽에서 자꾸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경향이 세지기 때문에 애들이 행복해진다고 하는 건 현재 상황, 상황으로는 거의 어려우실 것 같아요. 갈수록 더해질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학생들이 불쌍하죠. 저희, 저희들도 수업하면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요.
네, 고,
내가 가르치는 입장에서 내가 왜 애들을 행복해질 수 있는가 이런 것도 항상 생각을 하게 돼요.
네, 고맙습니다.